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택배는 이제 일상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제주도민들은 추가 배송비로 인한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 근거 자료 확보를 위해서 제주도가 자료 수집에 나섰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이후 눈에 띄게 달라진 것 중 하나는 소비 패턴이었습니다. 언택트 소비가 증가하면서 택배 물동량이 오십 퍼센트가량 폭증할 정도였습니다. 국민 일 인당 택배 이용 횟수가 연간 칠십 회에 달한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그만큼 추가 배송비를 내야 하는 제주도민들의 부담은 커졌습니다.
제주도라서 추가 배송비가 붙는 거 좀 이해가 안 되고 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실제로 제주 지역 평균 추가 배송비는 이천구십일 원. 이 년 전에 비해 이천 원가량 줄긴 했지만 추가 배송비 때문에 결국 배송비는 다른 지역의 오 점 칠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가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한 기초자료 수집에 나섰습니다. 최근 한 국회의원의 노력으로 연륙된 섬지역에 대한 추가 배송비가 폐지된 사례처럼 제주 지역 추가 배송비도 적정선으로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다 책정된 추가 배송비나 고지 없는 추가 택배비 요구, 특별한 이유 없는 배송 거부 등의 사례를 집중 수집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어떤 부당 요구 사례가 있는지를 좀 파악을 해서 그걸 분석을 한 다음에 저희가 중앙부처 협의 시에 그 자료로 활용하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또 분석된 자료를 통해 추가 배송비 산정과 부과기준 마련을 위한 법 개정 요구에 근거 자료로 활용하면서 제주 지역 추가 배송비의 불합리성을 적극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